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나와 있습니다. 어, 퇴촌면 너무 좋죠? 아시는 분은 다 아십니다. 네, 여기는 이제 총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음, 퇴촌면에 현장이 많습니다. 최하 가성비 제일 좋은 집도 있고요. 여기는 금액대가 좀 있으나 개인적으로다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집입니다. 위에 지금 복층인데요. 일 층 테라스도 좋은데, 자, 앞에 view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view 좋은 거 찾으시는 분들 여기가 일 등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이 년 전에 또 삼 년 전에 작년도 분양하면서 거기도 view가 괜찮은 현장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건 하천이 다 마감됐습니다. 그 안쪽으로만 짓고 있는데 거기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요건 또, 예, 그 꿀캡이네요. 어, 너무 좋은데요. 보시면은 하천 여기 앞에 산은, 예, 밀 리가 없습니다. 저거 뭐 백 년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수십 년 동안은 이거 산 깎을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앞에 하천 되어 있고요. 왜냐면 하천이 팔당을 끼고 있어서 공장 허가 안 나오고요. 또한 철탑도 없습니다. 이 산에 고압선. 음, 주차장까지 끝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텃밭도 있고 산책로도 다 있습니다. 또 여름에는 무더운 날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네, 위에 테라스도 보면 어마어마하고요. 광폭 테라스입니다. 어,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고요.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태양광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밤에 이쁘장해 갖고 안에 층고도 상당히 좋습니다. 하다 보니까 여기를 카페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카페로 만들어서, 이야, 진짜, 네, 너무 좋은데요. 여기 그냥 카페로 만들어 가지고 썬팅해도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볼 사람이 없어요. <laughs> 옆집하고, 예, 이제 저 옆에 아니라 이제 여기가 옆집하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그냥 아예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볼 사람이 없습니다. 저 야산에서 누가 보면은 볼까? 볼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썬팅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구멍은 왜 뚫려 있는지는, 네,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또 알만한 분은 다 아실 거예요. 네, 위에 에폭시 마감 져 있고요. 아, 너무 좋은데요. 야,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로이 유리래 가지고요. 단열도 상당히 좋습니다. 음, 안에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시면, 네, 어, 계단 타고 올라오셔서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 네, 층고가 상당히 좋고요. 저기 창 다 있습니다. 네.
어, 퇴촌 하게 되면 삼천팔백 번이 있어서 집 앞에 바로 있어요. 그래서 양재역까지 갑니다. 하남, 강동구, 송파, 또 양평간, 송파간 이 고속도로가 이제 개통되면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 구멍은 또 왜 뚫려 있을까요? 예, 알만한 분 아시니까요. 모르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계단 타고 올라와서 좌측에 우측에 테라스 나가는 공간이고요. 여기 수납장 다 짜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예, 환기창 되어 있고요. 예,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외부에서 이제 구멍 뚫린 데가 이쯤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네, 그러겠죠. 자, 아래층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현장입니다. 음, 이쁜 등 들어가 있고요. 또 계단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위에 세대 분리 가능합니다. 왜냐면 위에 다 공사가 마무리되면 아, 그렇구나 라고 하시겠죠. 어, 주차장에서 휠체어도 계단 없이 그냥 밀고 타고 오시면 되고요. 여기 또 엘리베이터도 네, 아파트형 엘리베이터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파트형 엘리베이터로 네, 십이 인승입니다. 십이 인승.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 어, 현관이 굉장히 넓은데요. 한번 보세요. 네, 여기가 전용 면적이 이십이 평, 실평수가 서른일곱 평, 대지가 서른두 평이다 보니까 이렇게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위에 좌우에 신발장 넉넉하고요. 네, 육백짜리 타일 마감됐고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실 다 들어가고요. 중문 삼연동 열고 들어오시면 네, 우측에 욕실부터 볼게요. 공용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네, 타일은 다 줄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 예, 비대형, 일체형 그 변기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고 좌측에 아래층에 첫 번째 방 되겠습니다. 위에 구멍 뚫려 있는 건 시스템 에어컨, 창호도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다 개별 난방 돼요. 네, 개별 난방 되고, 그 다음에 거실부터 내드릴게요. 여긴 기준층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view가 뻥 뚫려 있어서 그래요. 네, 상당히 넓네요, 거실이. 아마 퇴촌에서, 광주시에서 거의 상위급입니다. 평수는 서른일곱 평 나오니까요. 네, 우측이 아트월 줘서 천이백, 육백짜리 포세린 타일로 이쁘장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위에 라인 등 들어가 있고 실링 팬, 정중앙에 시스템 에어컨. 얘는 또 뭘까요? 네, 얘는 공기청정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공기 순환. 어, 미세먼지 많은 날은 그냥 앞에 이 view 보시면서 공기청정기 틀어놓어도 됩니다. 자, 너무 좋은데요. 앞에 그냥 숲입니다. 숲.
자, 그 다음에 주방 쪽 보겠습니다. 주방 쪽. 네, 우측이 수납장 짜져 있고요. 여기 이제 냉장, 김치, 냉동고 빌트인으로 다 들어갑니다. 이쁜 식탁 아래 육 인용까지 가능하고요. 또 아래쪽도 보시면 이렇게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 위에 천이백, 육백짜리 아트월과 똑같이 주었어요. 그래도 이런 거 깔끔하네요, 집이. 예, 디귿자 동선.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동선이죠. 예, 저도 편리합니다. 여기는 광파 오븐기 들어옵니다. 전자레인지 겸용. 네, 싱크볼도 깊게 되어 있고요. 앞에 환기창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밥솥 공간. 여기 구멍 뚫린 것도 예, 저들이 마감되는 게 아니라 식기세척기 들어와요. 네, 그 다음에 인덕션 위에 후드 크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에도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 네, 또 이쪽에도 되어 있고, 세 개. 그 다음에 또 되어 있는 곳이, 네, 얘는 이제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단자. 만월세로 좋습니다. 지저분한 게 아니라 쓰다 보면은 커피 머신이라든가, 예, 믹서기 그런 거 사용하기가 편리해요. 자, 여기는 다용도실, 예, 또 보조 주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하고 여기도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에 네, 여기 안방 보시겠습니다. 네, 안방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자, 안방 view. 여기서도 view. 네, 블라인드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계절 다 보는 거죠. 붙박이장 다 시공되어 있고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기준층은 여기 복층 계단 때문에 그런데요. 기준층은 드레스룸이 또 빠져 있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여기에 욕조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아트 월 이렇게 줬어요. 네, 아트 월 줬고, 계단 올라가는 곳에 우측에 네, 또 창고, 조그만 창고 있고요. 마지막 여기 방, 여기는 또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창호의 시스템 에어컨 총 네 대죠. 네 대 들어가 있고, 이쪽에 자그마한 드레스룸이 기준층은 엄청나게 크게 되어 있어요. 일반층, 여긴 복층이라서 이렇게 빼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요. 그러면 주차장 쪽으로 한번 나가서, 예, 구체적으로 한번 또 밖에 풍경을 보고, 예, 영상 마무리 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셔요. 네, 감사합니다. 네, 주차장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좌측에 전기 충전기, 전기 충전 차죠. 예, 세 대 충전 동시에 가능합니다. 앞에 보시면, 네, 상당히 좋고요. 음, 휠체어도 저쪽 반대편에서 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네, 보시면 여기 계단 쪽이고 휠체어 타고 올라올 수 있고요. 어, 여기 좋은 게 또 씨씨티비가 여덟 대예요. 보통 네 개인데 네 개가 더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보안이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 저 안쪽에도 있고요. 엘리베이터 위에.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 스틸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철로 양은으로 된 데는 어떻게 드드드드 소리가 장마철에는 스틸이라서 굉장히 가격이 높습니다. 하지만 조용하죠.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view도 네, 보시면 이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거 이제 어마어마한데요. 빌라에 이런 공간, 파라솔까지 저렇게 있고요. 자, 공간 어마어마합니다. 위에 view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또 여기 문이 있어요. 저로 내려가시면 여기 텃밭을 쓸 수가 있습니다. 텃밭 사용할 수가 있고요. 조깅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개울가 있고 여름에 아이 자녀분들하고 나가서 물놀이 할 수 있어요. 저 끝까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요. 네, 추가 비용을 부담하시게 되면 또 멋있게 꾸며준다고 합니다. 네, 그거는 잘 하셔야 되겠죠. 테라스, 일 층 테라스, 아, 정말 좋네요. 자, view 좋고 힐링할 수 있는 퇴촌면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